서장훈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, 짝을 잘못 만나. 서장훈이 인생에서 가장 큰 실수, 바로 짝을 잘못 만난 거라고 말했는데요. 유튜브 나래식에 출연한 서장훈. 박나래가 연애 예능 나갈 생각 없냐고 묻자 단호하게 말해요. 안 한다. 사람이 누구를 만나는 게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. 모든 트러블은 짝을 잘못 만나서 생긴다. 와, 진짜 직설적이죠. 2012년 이혼 후 여전히 솔로인 서장훈은 방송 앞에서 가짜 연애는 못한다며 선을 딱 그었어요. 누구를 만나는 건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이다. 인생의 가장 큰 실수와 고민, 모든 문제는 짝을 잘못 만나서다. 와, 이 멘트 현실적이면서도 뼈 때리는 한마디죠. 사실 이미 예능 이혼 숙려 캠프에서도 비슷한 얘기를 했었어요. 결국 연애 프로 속 가짜 연기는 본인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예요. 결국 서장훈의 메시지는 명확해요. 연애 예능? 본인은 절대 NO. 짝 찾는 건 인생 최대의 과제, 방송용 가짜 감정은 필요 없다는 거죠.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 짝 잘 만나는 게 인생 최대의 복일까요? 아니면 요즘 같은 세상에 혼자가 더 낫다고 보시나요?